매의 비행 고도는 얼마나 될까요? 언뜻 봐도 백이십칠 미터 높이의 두산봉보다 훨씬 높이 날아오릅니다.
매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는 아마 오백 미터 이내에서 활동을 할 겁니다. 하지만 매는 습성이 아래쪽에 있는 새를 잡아먹으려고 하기 때문에 자꾸 높게 뜨려고 하는 경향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높게 떠야 먼 거리에 있는 새를 볼 수 있고, 그리고 밑에 새가 날아가는 것을 중력 가속도를 이용해서 빠른 속도로 내려가면서 잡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새보다는 자꾸 높게 뜨려고 하는 경향은 있을 것입니다.
최근 한 보고서에 따르면 번식기가 아닐 때 매는 천 미터 이상 날아올라 한라산까지 먹이 활동을 나선다고 합니다. 매의 세력권은 반경 이 킬로미터. 제이 공항 예정지 인근 네 곳에서 매의 서식지가 발견됐습니다. 매와 비행기의 충돌 위험은 없는 걸까요? 항공기 이착륙 시의 이동 경로를 진입 표면이라고 합니다. 진입 표면에 장애물이 있으면 안전에 치명적이죠. 그런데 제이 공항의 진입 표면 안에 매의 서식지 중 한 곳인 두산봉이 있습니다. 두산봉을 지날 때 실제 비행 고도는 얼마나 될까? 우리는 직접 비행해봤습니다. 제이 공항 예정지를 향해 날아가는 헬기. 드디어 매가 살고 있는 두산봉이 가까워옵니다. 이때 헬기의 비행 고도는 얼마나 될까요?
지금 맞는 것 같아요. 예, 우리 헬기 고도로 어, 삼 도 어, 접근각으로 착륙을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니까 삼백구십 미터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매의 비행 고도와 헬기의 비행 고도가 상당 부분 겹칩니다. 아찔한 조류 충돌로 이어질 위험은 없는 걸까요?
조류 항공, 항공기 그 충돌의 약 그 구십 퍼센트는 어, 그 상공 천삼백 미터 이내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 점 팔 킬로그램의 새가 시속 구백육십 킬로미터로 비행하는 항공기와 부딪힐 때 충격량은 육십사 톤. 특히 엔진과 충돌할 때엔 항공기 추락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 전 세계적으로 그 조류 항공기 충돌 그, 어, 사고 건수하고 피해액은 상당히 증가하고 있죠. 지난 십오 년 동안 그, 어, 조류 충돌 건수가 미국 같은 경우 두 배가 증가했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한 네 배 가까이, 어, 증가한 그런 추세로 있고.
국내 조류 충돌 사고는 꾸준히 증가해왔습니다. 공항과 조류 서식지 간의 거리도 중요합니다. 조류 충돌 사고의 대부분은 공항 반경 십삼 킬로미터 안에서 발생합니다.